자, 사백사십일 번이야. 함수 에프엑스는 오엑스 마이너스 일, x가 일보다 큰 범위에서의, 맞지? 얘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f inverse x가 주어져 있는데 얘가 뭐래? ax 플러스 b래. 그리고 x가 c보다 큰 범위에서야. 이때 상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a하고 b하고 c의 값을 물어보지. 됐어? 자, 우리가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을 때 f의 x가 뭐 오엑스 마이너스 일로 주어져 있어. x가 일보다 큰 범위에서 이때 이를 바탕으로 f inverse x를 구하라고 하지. 뭐 ax 플러스 b 그리고 x가 어디? C보다 큰 범위. 그래서 x가 c보다 큰 범위에서 f inverse x를 구해야 될 건데 f inverse x를 구하는 과정은 우리가 알고 있지. 어떻게 흘러가냐면 일단 y는 f의 x를 뭘로 고쳐? y는 에프엑스를 x는으로 고치지. X는 f inverse의 y로 고치지. 그 다음에 뭐를 해? xy 위치를 바꾸지. Y는 f inverse x. 자, xy 위치를 바꾸면서 여기서 무슨 짓거리를 하는 거야? Y는 x 대칭이지. 그래서 대칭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y는으로 고치는 거야. 이 과정에 대한 원리는, 이 식에 대한 원리는 대표 문제에서 다시 한번 설명했어. 이제 공식만 나와서 계속 쓸게. 얘와 얘와 얘. 맞지? 자, 이제 한번 보면 y는 에프엑스야. Y는 에프엑스는 지금 우리는 y는 오엑스 마이너스 일이지. 단 x의 범위가 지금 일보다 큰 범위고. 자, 이 상황에서 뭐를 한다고? x는으로 고칠 거라고. 맞지? 그럼 이 항에서 정리하면 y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건 오엑스가 될 거고 양쪽을 오로 나눠버리면 x는 오분의 일에 y 플러스 일이라고. 맞지? 그럼 오분의 일을 분배해버리면 오분의 일의 y 더하기 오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x라고. 지금 맞지? 얘는 x는 얼마? 오분의 일의 y 더하기 오분의 일이지. 됐어? 자, 그 다음에 이 x는 오분의 일의 y 더하기 오분의 일인데 이제 뭐 할 거라고? Y는 x 대칭할 거라고. Y는 x 대칭해버리면 y는 얼마? 오분의 일의 x 더하기 오분의 일이라고. 자, 근데 이 식만 있는 게 아니라 식은 이제 다 나오긴 했잖아. ax 플러스 b가 a는 오분의 일, b는 오분의 일이야. 근데 중요한 건 너네가 뭐? 여기는 x가 c보다 크다라고 하는 c의 범위를 찾아야 되지. C의 범위란 건 어? 여기가 일보다 컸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일보다 크다라고 적으면 돼? 안 돼. 이거 체크 잘해야 돼. 무슨 말이냐면 x가 일보다 컸기 때문에, 맞지? X가 일보다 컸기 때문에 우리가 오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거 식을 만들어도 되고 그래프 그려도 되고 부등식 써도 되고. 됐어? 자, 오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건 뭐? 뭐야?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고 기울기가 양이잖아. 그럼 이렇게 올라갈 건데 일을 넣어버리면 사지. 그러니까 여기에 일을 넣어버리면 x가 일보다 큰 범위라고 하는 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. 맞지? 그러면 y 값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일을 넣었을 때 y 값 즉 얼마? 사보다 크겠지. 맞지? 그래서 뭐 여기 있는 y 값이라고 하는 거는 얼마? 사보다 커 나왔다고.
맞지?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y가 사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이 범위가 뭐 y는 x를 대칭을 하면서 y는 x를 대칭하면서 뭐가 돼? x가 y가 되고 y가 x가 돼. 따라서 여기 있던 y의 범위, 즉 y가 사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x의 범위로 들어와. 왜? y는 x 대칭하니까 xy가 바뀌지. 그래서 x가 사보다 크거나 같고 y가 뭐 일보다 크거나 같지. 근데 뭐 어차피 치역은 우리가 알아서 정해질 거고, 즉 정의역만 정해주면 알아서 치역은 정해지니까 우리가 x의 사보다 크다거나 같다라고 하는 거를 뭐 f 인버스의 정의역으로 생각하면 된다고. 그래서 f 인버스의 정의역을 생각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보면 알겠지만 뭐 y 값의 범위를 체크했었어야 됐어. 됐지? 원래 있던 함수에. 따라서 우리는 뭐 y, f, f 인버스의 x라고 하는 걸 정리해버리면 오분의 일의 x 더하기 오분의 일이고, 그리고 뭐 x라고 하는 건 사보다 크거나 같다고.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겠지. 됐어? 자, 물어본 건 a 곱하기 b 곱하기 c래. 맞지? 따라서 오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일 곱하기 사라고 하는 건 이십오분의 사라고. 됐나? 이십오분의 사. 됐지? 끝.